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애하는 대한민국 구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의 지도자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과 조속한 출감을 기원합니다. 아울러 자유대한의 재건과 조국의 무한 발전을 축원합니다. 저는 경상도 문경 월광산 봉천사에 거주하는 지정이란 중입니다. 이 국가의 혼란 상황에서 문경 땅에서 활발하게 의병 활동을 한 이강현 의병장을 문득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강현 의병장은 30년 동안 의병 활동을 하시다가 일본의 관원에 의해 죽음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강현 의병장이 돌아가시면서 절명시를 한 구 남겼습니다. 평생 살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는데 이 현장에서 내가 목숨을 구걸하겠는가? 내가 죽는 것은 두렵지 않으나 이 나라의 독립을 보지 못하고 의병활동을 하지 못하고 죽는 것이 한이로다. 너희들이 내 목을 자를지언정 내 조국을 사랑하는 내 마음의 목까지 자를 수 있겠는가? 이러한 기개와 충절을 타고 형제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이 이강현 의병장의 충절과 기개를 되살려 오늘의 저 촛불 종북 반역 세력을 반드시 척결합시다. 지난 2년 동안 우리 지도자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하면서 이 나라는 무법천지가 되고 불법이 횡행하고 추악한 배신 행위가 횡행하는 그런 무법천지가 되었습니다. 이 사기 탄핵을 주도한 패륜, 패륜화 62적 김무성을 비롯한 62적을 반드시 추방합시다. 이들이 두 발을 딛고 있는 한 이 나라는 영원히 정의도 우리의 후손들의 미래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선덕여왕 이후 1300년 만에 여성 지도자를 우리는 우리 손으로 배출했습니다. 그 여성 지도자를 난도질해서 저 끝방에 감금시키고 희열을 느끼고 춤추는 저 종북 빨갱이들이 저들에게 우리의 대한민국을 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탄핵을 당한 지 2년이 되지만 아직도 박 대통령의 빈자리를 메울 수 있는 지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핵무력을 완성하여 남한을 위협해도 어느 누구도 거기에 맞서지 않습니다. 종북 빨갱이 정부는 북한 김정은을 대변하면서 종북 세력임을 자처해도 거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대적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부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외면하고 자유대한을 외면하고 북한 공산집단 김일성 3대 세습 정권을 추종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한민국을 반역하는 틀림없는 반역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헌법에 의해서 저들을 반드시 처단해야 합니다. 교원영생으로 온 국민을 속이고 나라를 나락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반드시 저 반역 정권을, 반역 세력들을 이 땅에서 몰아냅시다. 저는 이 자리를 비롯하여 호남을 대한민국에서 배제시키고 고립시키는 박지원을 비롯한 호남 정치인과 전라도민들에게 불편한 한마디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고려태조 왕건이 죽으면서 훈녀십도를 남겼습니다. 차량 이남은 배역 지지가 있기 때문에 아래 중용시키지 말라고 했습니다. 만약 왕건의 훈녀십도가 거짓이라고 여러분들이 전라도민들이 주장하고자 한다면 북한 공산당을 추종하는 저 국회의원들을 국회에서 끌어내십시오. 저 종북 국회의원들을, 공산주의 국회의원들을 국회에 보내고 저들을 지지하고 추종하는 한 여러분들은 왕건의 훈녀십도를 역사적으로 시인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광주나 세월호만의 희생자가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경에 가면 석달리 양민 학살 사건을 겪은 희생자가 있고, 거창에 가면 거창 양민이 학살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구 지하철 참사에 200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으며 삼풍백화점이 붕괴할 때는 500명이 죽었습니다. 그런 사고를 우리는 모두 묵도하고 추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를 지키다 순국한 천안 54명의 용사도 있고, 6.25 때 국가를 지키느라 10만, 100만, 300만의 순국열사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희생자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 과정에서 발생한 아픈 상처요, 우리 모두 묵도하고 추모해야 할 대상입니다. 더 이상 세월호나 5.18을 가지고 우리나라에 민폐를 끼쳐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5.18과 세월호로 이익을 취하는 그런 세력이나 그런 정치인이 있다면 이 대한문 앞에서 공개 청산할 것을 제안합니다. 북한을 주장하는 민주당은 이 나라의 암적 덩어리요, 박 대통령을 탄핵한 62석이 머무는 야당은 이 나라의 뿌리를 깔고 먹는 좀도둑들입니다. 우리 모두 탄핵 세력과 종북 반역당을 오다리 이 땅에서 탈출시킵시다. 여러분들과 제가 한몸이 되어서 이 나라에서 빨갱이들을 축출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복권시켜서 우리 대한민국의 재건을 다시 힘차게 전진하고 만들어갑시다. 감사합니다.